샬롬. 팔월 구일 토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 오늘 본문은 스가랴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하나님의 나라가 서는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인가 라는 주제입니다. 되는 일이 있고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시작부터 안 되는 일이 있고 되다가 마는 일도 있습니다. 시작부터 안 되는 일은 단념이 빠릅니다. 되다가 마는 일은 아쉬움이 깊습니다. 오늘 본문에 짓다가 만 성전이 있습니다. 짓다가 만 성전을 다시 지어도 될런지, 지을 수 있다면 무엇으로 되는 일인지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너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일곱 등잔이 있는 순금 등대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특별히 성전 공동체로서 이스라엘을 가리키며 이 등대가 비추는 불빛은 하나님 알지 못하는 온 세상을 환히 비추는 이스라엘의 사명을 보여줍니다. 이 성전이 완성되면 이스라엘은 새 시대의 주역으로서 온 세상을 어두움에서 나오게 해서 빛과 생명 되시는 하나님께 인도할 사명을 감당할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 어둠을 비추는 빛의 사명, 이것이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이고 이것이 교회의 목적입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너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성전 건축은 이스라엘의 재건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국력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힘과 능력이 모자라서 성전 재건이 중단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중단시키셨고 재개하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하실 것입니다. 백성들은 주의 영을 의지하여 말씀 앞에 조아리면 됩니다.
인간 성전이 완공될 때 건물 성전도 지어질 것입니다. 스룹바벨을 통해 큰 산, 즉 장애물이 제거되며 그 성전이 완성될 때 사람이 칭송받지 않고 하나님의 은총만이 찬미의 제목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손수 세우십니다. 그렇게 되도록 해드린 것이 믿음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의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여호와 영이 함께 하시면 성전 재건은 성취될 것입니다. 큰 산을 향해 호통치셨던 하나님은 다시 한번 성전 짓는 일을 하찮게 여기는 교만한 자들 향해서도 작은 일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들에게는 성전의 기능보다 성전 자체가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재건된 성전의 규모에 실망했습니다. 그들은 솔로몬의 성전만 보았지 그 성전 안에 계신 여호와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그들은 마르둑의 신전에만 감탄했지 마르둑을 이기신 하나님은 보지 못했습니다. 스룹바벨만 보았고 여호수아만 보았지 그 뒤에 계시는 여호와와 여호와의 신은 보지 못했습니다. 온 세상에 임재해 계시면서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알지 못했습니다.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큰 일은 능력이 없어서 못하고 작은 일은 시시해서 못하겠다고 합니다. 이건 체념하고 저건 무시합니다. 자기 손으로 지으려는 자들의 핑계입니다. 힘의 자랑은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영을 바랄 뿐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